안녕하십니까. 미디어 마을살이 정류장입니다. 네, 저희 마을살이 정류장은요, 각 마을에서 공간을 가지고 마을 공동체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단체를 찾아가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행궁동에 왔습니다. 행궁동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울림 카페에 왔는데요. 네, 잠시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태순 선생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공간이 정말 멋진데요. 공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행궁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 부이사장 안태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행궁동에 있는 어울림 카페라는 곳입니다. 저희 공간 소개를 하자면은 2017년에 우리 행궁동에 도시재생 사업이 시작되었는데요. 거점 공간 건립이 2020년 1월에 이제 다 완공이 되었어요. 그래서 행궁동 어울림센터라는 이제 거점 공간이 북수동에 지어졌는데, 거기에 이제 그 실내 부속 공간으로 어울림 카페가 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울림센터는 원래 한옥으로 건립을 활성화 계획에 추진이 되었었는데, 한옥은 또 건물의 효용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판매장으로 이용할 수 있는 한옥 두 동이 건물 전면에 자리하고 있고요. 이제 2층으로 된 거점 공간에 한 축을 이루는 어울림 카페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잠시 노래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 해바라기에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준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네, 노래 듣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이 공간이 여러분들께 행복을 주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멋지고 넓은 공간을 관리하는 주체는 어디일까요?
도시재생 사업에 참여했던 주민협의체 위원들을 중심으로 행궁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이라는 주민공동체가 사용허가 계약을 수원시와 맺고 지금 판매장 두 곳과 어울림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공간을 카페로 활용하시는데 운영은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저희 어울림 카페는 조합원 공동 참여 운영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거주자 연령이 좀 다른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바리스타로 함께 하시는 분들이 조합원이 이제 10분이 계시는데요. 평균 연령이 65세가량 됩니다.
네, 말씀 중에 죄송해요. 궁금증을 남기고 잠시 노래 듣고 돌아올까 합니다. 이문세의 알 수 없는 인생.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오늘도 그저 그런 날이네요. 하루가 왜 이리도 빠르죠. 나 가끔은 거울 속에 비친 내가 무척 어색하죠. 정말 몰라보게 변했네요. 한때는 달콤한 꿈을 꿨죠. 가슴도 설레었죠. 괜시리 하얀 밤을 지새곤 했죠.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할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시간을 되돌릴 순 없나요? 조금만 늦춰줄 순 없나요? 눈부신 그 시절 나의 지난 날이 그리워요.
어쩐지 옛사랑이 생각나죠. 당신도 나만큼은 편했겠죠. 그래요, 가끔 나 이렇게 당신 때문에 웃곤 해요. 그땐 정말 우리 좋았었죠. 하지만 이대로 괜찮아요. 충분히 사랑했죠. 추억은 추억일 때 아름답겠죠. 언제쯤 사랑을 다 알까요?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 얼마나 살아봐야 알까요? 정말 그런 날이 올까요? 아직도 많은 날이 남았죠. 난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테죠. 알 수 없는 인생이라 더욱 아름답죠. 언젠간 내 사랑을 찾겠죠. 언젠간 내 인생도 웃겠죠. 그렇게 기대하며 살겠죠. 그런대로 괜찮아요. 아직도 많은 날이 남았죠. 난 다시 누군가를 사랑할 테죠. 알 수 없는 인생이라 더욱 아름답죠.
네, 운영자분들이 나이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요. 뭐 교육이라든가 이렇게 따로 운영 방식이 있을까요?
그래서 2022년 11월부터 저희 그 조합원들의 그 참여 의지를 이제 모아서 레시피 교육, 또 카페 매너 교육, 예, 기타 그런 바리스타로서의 그런 이제 좀 자격을 제대로 이제 형식을 갖추기 위해서 약 5개월 정도 그런 인턴 기간을 잘 이제 수료들을 하셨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1인 하루 4시간 근무를 하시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스케줄이 많지 않으신 분은, 개인 스케줄이 많지 않으신 분은 일주일에 2회 정도, 또 개인 스케줄이 있으신 분은 일주일에 1회, 그렇게 해서 현재까지는 휴무 없이 오전 11시부터 오후 7시까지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의 컨셉은 문화예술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 차를 마시면서, 그래서 지금 드로잉이나 스케치를 간단하게 할 수 있고 채색을 할 수 있는 그런 미술 도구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최근에는 우리 어울림 카페에서 인도화 동아리로 활동하시던 분들이 어제부터 행궁길 갤러리에서 인도화 계승회라는 그런 이제 동아리를 만드셔서 전시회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다녀왔는데 제가 마음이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제2기 수강생도 또 모집을 한다는 그런 이제 소식을 듣고 저희 조합원 및 또 우리 카페를 방문하시는 고객, 또 어울림 센터를 찾아오시는 많은 분들께 또 인도화의 매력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수강에 신청을 좀 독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안태준 선생님 바쁘신데 짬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바쁜 일 있으시다고 하니까 얼른 보내드리고 다음에 또 궁금증을 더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가웠습니다.
네, 이 공간에 재미와 상상으로 가득한 주민들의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영하시고 네, 부자 되세요. 지금까지 미디어 마을살이 정류장에서 행궁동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이 하고 있는 어울림 카페에 와봤습니다. 네, 마지막 곡으로 노사연의 사랑 띄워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DJ 남이었습니다.
그때는 사랑을 몰랐죠. 당신이 힘든 것조차 받으려고만 애썼던 나, 그런 세월만 갔죠. 어두운 밤이 지나가고 새벽이 오는 것처럼 오직 나 위한 그 마음을 이제야 느낄 수 있죠. 고마워요 오랜 그 시간 끝없는 당신의 사랑. 이제 다시 꿈을 꾸어요. 모든 걸 드릴게요. 하루하루 당신 볼 때마다 난 다시 태어나죠. 천번 만번 하고 싶은 말 듣고 있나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오랜 그 시간 끝없는 당신의 사랑. 이제 다시 꿈을 꾸어요. 모든 걸 드릴게요. 하루하루 당신 볼 때마다 난 다시 태어나죠. 천번 만번 하고 싶은 말 듣고 있나요? 하루하루 당신 볼 때마다 난 다시 태어나죠. 자꾸 자꾸 눈물이 나요. 듣고 있나요? 사랑해요.